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지금과 같은 시기에 좋은 기사를 쓰는 기자분이 계셔서 제가 소개해드립니다. 좋은 기사를 쓰니까 벌써 제가 소개할 때 기자가 아니라 기자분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래서 좋은 기사를 쓰면 대접받는다, 인정받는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톱스타 뉴스의 황선용 기자인데요. 제가 링크를 더보기와 고정 댓글에 올려드릴 테니까 더보기 바로 밑에, 그리고 고정 댓글은 댓글에 제일 위에 있는 거 누르면 볼 수 있습니다. 자, 톱스타 뉴스 황선용 기자의 기사 제목을 읽어드려 볼까요? 김호중의 초혼이 선사한 전율, 팬들 마음을 울린 1100만 뷰의 감동. 자, 그러니까 김호중 가수가 부른 초혼 영상이 1100만 뷰가 됐다는 것이고요. 그래서 이 방송은 이제 더블 축하가 되겠네요. 김호중 가수의 초혼 100만 뷰 감동과 또 하나는 톱스타 뉴스의 황선용 기자의 좋은 기사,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우선 황선용 기자의 이런 기사가 귀한 것은요, 지금 시기에 이제 이런 기사가 나온다는 것이죠. 옛날 같으면 이런 기사는 이제 평범한 기사, 늘 나오는 기사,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요즘에는 이런 기사가 귀하고 특별하고 귀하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는데요. 자, 왜 그럴까요? 지금 시기는 이제 다들 부정적인 기사만 내고 또 좀 악의적인 기사 막 내고 이렇게 하잖아요. 그렇지 않을 때는 또 침묵하고 이렇거든요. 그런데 이 톱스타 뉴스의 황선용 기자는 지금 이럴 때에 이렇게 이 김호중 가수의 초혼에 대해서 1100만 뷰의 이 기사를 내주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뿐만 아니라 이 기사가 아주 길어요. 그냥 단순하게 뭐 김호중의 초혼 1100만 뷰 달성 이렇게 해서 짤막하게 올린 기사가 아니라 전체적으로 좋은 시선과 좋은 시각으로 쭉 기사를 길고 충실하게 썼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링크를 타고 한번 꼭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 황선용 기자는 지난번에도 좋은 기사를 써서 아마 대체적으로 김호중 가수와 관련된 좋은 기사를 쓰는 기자분이 아닐까 생각을 하게 되네요. 우선 제가 최근에 황선용 기자의 이 기사를 한번 방송해 드린 적이 있었는데 오늘 또 방송해 드리니까 연속해서 2회전 연속 두 번 연속으로 좋은 기사를 황선용 기자의 기사를 선택해서 방송해 드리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황선용 기자님 참 감사드리고요. 특히 지금 흙탕물이 만연하고 또 구정물이 만연한 이때 맑은 샘물 같은 그런 기사 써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후에도 더욱 좋은 기사 써주시기를 바라겠고, 또 영상이 이제 이 1000만 뷰 넘었을 때 100만 뷰가 올라가니까 1100만 뷰에서 이렇게 영상 올라가는 것도 체크를 하시면서 그때그때 이 기사를 써주시니까 이후에도 김호중 가수 영상에 대한 관심을 지속적으로 가지시고 그때그때마다 적절하고 알맞게 기사 써주시면 진심으로 감사하겠다라는 인사를 드립니다. 자, 언제나 함께 해주시고 또 제 방송 들어주시는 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면서 톱스타뉴스 황선용 기자의 김호중의 초혼이 선사한 전율, 팬들 마음 홀린, 팬들 마음 울린 1100만 뷰의 감동이라는 이 기사에 대해서 방송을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